04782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초록뱀미디어입니다. 초록뱀미디어, 은 동사는 TV 드라마 제작을 중심으로 하는 콘텐츠 제작 사업과 드라마 콘텐츠를 기반으로 하는 각종 부가사업 및 부동산 사업을 영위하고 있음. 지상파 3사, 종편 및 CATV 사업자를 통해 콘텐츠를 기획 슬래시 제작 슬래시 방송하고 있으며 국내 콘텐츠의 해외 판매를 동시에 추진하고 있음. 매출 품목은 프로그램 방영 수입, 협찬 수입, 판권 수입, 제작 수입 그리고 OST 등 부가사업 수입으로 구성되어 있음. 기업 개요 대시 TV 드라마 제작을 중심으로 하는 콘텐츠 제작 사업과 콘텐츠 기반 OST와 테마파크 개발 등 각종 부가사업 및 임대사업 영위 대시 중국 DMG그룹 및 일본 소넷과 긴밀한 협력관계 유지, 이를 통해 해외 판매 관련 콘텐츠 제작 의사결정 용이한 편임 대시 종속기업으로 외식사업을 영위하는 주, 초록뱀 푸드팜과 화학사업을 영위하는 주, 스카이 ENM, 공연 및 제작 관련 대리업을 영위하는 주, 후크엔터테인먼트 등을 보유. 재무 대시 방송 프로그램 사업 부문의 역성장에도 외식사업 부문의 양호한 성장, 스카이 ENM, 후크엔터테인먼트의 연결 편입으로 전년 동기 대비 큰 폭의 매출 성장 실현 대시 원가구조 개선에도 감가상각비, 지급수수료 증가 등에 따른 판관비 부담 확대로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률 하락, 금융수지 개선으로 순이익은 흑자 전환 대시 연예 리얼리티 프로그램 나대지마 심장아 제작 등 콘텐츠 라인업 확대, 자회사 소속 아티스트 및 드라마 IP를 활용한 NFT 사업 진출 등으로 매출 성장 가능할 전망. 2022년 12월 29일 기준 장마감 초록뱀미디어의 시가총액은 2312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사인 현재 주가입니다. 초록뱀미디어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302위입니다. 초록뱀미디어의 상장 주식수는 2171만 2702주입니다. 초록뱀미디어의 액면가는 5,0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초록뱀미디어의 PER은 N/A 배이고 추정 PER은 N/A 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34.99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마이너스 49.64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마이너스 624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11,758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2.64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마이너스 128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0.91배, 11,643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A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14번지억 원, 마이너스 86억 원, 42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82번지억 원, 마이너스 338억 원, 마이너스 250억 원입니다. 초록뱀미디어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47번지 59%이고 유보율은 216.20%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보통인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평범한 종목입니다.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236.40이며 전일 대비해서 44.05-1.93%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679.29이며 전일 대비해서 13.08-1.89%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초록뱀미디어의 2022년 12월 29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1,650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1,550원보다 100원만큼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1,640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5일 평균보다 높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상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초록뱀미디어의 종가는 1,650원이며 주가가 초록뱀미디어의 20일 이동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초록뱀미디어의 종가는 1,650원이며 주가가 초록뱀미디어의 241 이동평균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121선과 241선과 481선이 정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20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93%이므로 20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 상에서는 매수 신호로 볼 수 있겠습니다. 금일 초록뱀미디어는 거래량 77,600개 순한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826백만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25,816주, 미래에셋증권에서 11,216주, 신한금융투자에서 11,209주, JP모간에서 4,742주, 삼성에서 4,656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20,155주, 미래에셋증권에서 20,066주, 하이증권에서 6,290주, 신한금융투자에서 5,588주, 삼성에서 3,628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은 47,280주만큼 순매도를 하였으며 기관은 279주만큼 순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초록뱀미디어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